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 그리스도가 드러나며 하나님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나님 저희가 참 위로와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으로 저희를 불러주셨고 또 세상 가운데 사명을 감당하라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주의 뜻을 잘 분별하며 또 행할 수 있는 능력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이 시간 왕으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마태복음 십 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을 때 중요한 것은 복음이라는 것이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은 둘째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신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복음서를 읽을 때 우리가 먼저 가장 집중해야 되는 것은 예수가 누구신가, 이것을 집중해야 하겠고요. 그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 번째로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대주제를 가리키는 내용 십 장 앞에 소제목을 보시면 열두 제자를 부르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시다. 부르시다라고 했을 때 이 부르심에 대해서 용어적인 혼용이 어, 있어서 그것을 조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보통 이제 소명과 사명을 이렇게 혼용해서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소명은 구원으로서의 부르심을 이야기할 때 주로 소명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명 이렇게 했을 때는 세상의 일이나 직업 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부르심, 그런 보내심을 이야기할 때 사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명이라는 것은 구원과 관련됐을 때 우리가 쓰는 용어이고요. 사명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세상의 일이나 직업 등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을 가리킬 때 그렇게 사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부르심과 사명을 위한 사경회 집회 이렇게 우리가 했지요. 그래서 구원으로 부르심은 소명이다. 우리가 무엇을 하는 일로 영광 돌리는 것은 사명이다. 이렇게 구분하시면은 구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부름을 받은 소명자고 보냄을 받은 사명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번 새벽에 좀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부름을 받은 소명자, 보냄을 받은 사명자. 요렇게 용어를 조금 구분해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두 제자를 부르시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열두 제자를 부르실 때 처음 나오는 이 말씀 끝 단어가 무엇이냐면 권능입니다. 권능을 주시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열두 제자에게 이 세 가지 정도의 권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축귀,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 병 고침과 약한 것을 고치는 것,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권능을 제자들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제자들이 받았다, 이것이 포인트가 아니라 그것은 다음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셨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권능을 주셨다. 그래서 주님의 일을 대신해서 하게 되는 것이죠, 제자들이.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셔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권능을 받아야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권위를 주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예수님이십니다. 바로 주님께서 권능을 주시는데 그냥 아 권능을 주셨다 이게 아니라 실제적인 권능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구해야 하고 이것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파 사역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권능을 받았는데 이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해 보십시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이렇게 열두 제자의 이름을 먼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전도 사역을 보내실 때에 둘씩 둘씩 이렇게 보내시죠. 그래서 두 명씩 짝지어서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특별히 눈에 띄는 제자의 이름이 있죠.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바로 삼 절 말씀의 세리 마태입니다. 마태복음을 썼다고 알려진 성령의 감동을 받아 쓴 마태가 등장하고 있죠. 우리 마태복음 십 장을 보고 있는데요. 마태복음의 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 원저자는 성령이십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쓴 것이죠. 그런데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마태인데 굳이 앞에 무엇을 쓰고 있습니까? 세리 마태라고 쓰고 있습니다. 세리라는 이 이름은, 세리라는 이 명칭은 어, 좋은 명칭이 아닙니다. 사실 이 당시 사회에서 매국노라고 하면은 크게 몇 명의 종류의 직업군이 거론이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세리입니다. 매국노, 착취하는 자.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식민 통치를 받으면서 많은 돈을 떼먹었거든요. 많은 돈을 떼먹어서 그것으로 자신이 배불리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뭐 오늘 말로 치면 뭐 고리대금 업자라고 할 거예요. 불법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 나라가 어려울 때 그 백성들의 고열을 빼먹어서 그렇게 자신이 배불리는 아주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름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그 당시에 비슷한 어떤 사람들의 어떤 멸시를 받는 종류의 사람들은 뭐 이제 복음서에서 읽으셨겠지만 몸 파는 사람들과 같은 어떤 몇 가지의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들의 무시를 받는 그런 직업군이었는데요. 그것을 굳이 여기서 거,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리 마태라는 것이죠. 오점일 수 있는데 오점의 칭호가 변화된 자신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나를 받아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참 너무 커서 감사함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대한 자유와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변화된 자신에게는 이전에 이 칭호가 문제가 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이렇게 세리 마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날 심리 치유를 할 때는 과거를, 심리 치유 기법 중에는 과거를 자꾸 끄집어내는 그런 어, 기법들이 있는데요. 이 마태 세리, 마태가 세리라고 기록한 것을 보니 전혀 하나님 안에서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로 나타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여기에 어, 함께 기록한 것이죠. 세리 마태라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기록한 것입니다. 반면 그 중에 한 사람은 또 누가 있었습니까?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직책은 있었으나 회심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사도 중에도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동일하게 주님께서는 이 열두 사도에게 권능을 주셨으나 그 가운데 변화된 자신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고, 또 개중에는 직책은 있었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처럼 보였으나 회심하지 않은 사람도 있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칠 절 말씀에 보니까요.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도록 부르심과 보내심을 받은 것이죠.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이 메시지입니다. 이 천국이라고 했을 때 이 원어를 보시면은 Kingdom of Sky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원어로는 헬, 헬라어로는 우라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하늘들의 나라라는 뜻인데 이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이런 표현으로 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이라는 이 말을 쓰거나 입 밖에 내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 이 마태복음은 특별하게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하늘나라, 천국, 천국이라는 그 어, 말씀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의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이루어질 죄사함의 복음까지 염두하고 어, 같이 가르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을 잠시 정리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어, 부르시고 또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그래서 새 삶을 얻어서 보내시는 이 삶은 복음을 전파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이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위해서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시고 우리는 권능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구로서의 내용이 계속해서 어, 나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팔 절 말씀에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 제자들에게 권능이 있으니 그 권능을 가지고 그리고 그 도구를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몇 가지 이 기적적인 도구에 집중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도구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게 하려는 것이죠. 이 도구 자체가 목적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좋은 경험, 황홀한 경험, 여기에 집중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성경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요한복음에도 이제 후반부에 보시면은 이십일 장에 보시면은 이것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고 이 사인들, 표적들을 기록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사명자에게 도구를 주시는데 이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럼 목적이 무엇이 되어서야 되어야 하는가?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원하심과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권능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할 때 구 절을 보십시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벌 옷이나 십 절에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할 때에 이익이 노출되는 차원에서 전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자, 그다음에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이제 보시고 그 앞절과 같이 이어서 보시면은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집이 합당하면은 평안이 임할 것이요 합당하지 아니하면 평안이 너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이제 복음 전파를 할 때 그 그들이 우리 제자들을 영접하면은 그 집에 평안이 임하는데 그들이 영접하지 예수를 영접하지 않으면은 심판이 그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대리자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그곳에 복이 있도록 하시는데 그것을 거절할 때 그들에게 평안과 복이 그곳에 없고 복음을 전할 때 만약에 그들이 거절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이 복음 전하는 자에게로 돌아온다는 말씀입니다. 평안이 임해야 되는데 아, 예수를 거절하고 그 평안을 거절할 때에 그것이 전하는 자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듣지 않는 자에게는 무서운 것입니다. 심판이 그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보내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것이 아주 하나님의 엄중한 선포이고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그곳에 심판과 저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것은, 우리가 기뻐해야 할 것은 그 발걸음이 참 복된 것은 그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으로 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보내시고 보내실 때 권능을 주시고 새 삶을 주시고 도구도 주시고, 그런데 그 가운데 이익이 노출되는 차원에서 전하지 않아야 하며 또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이런 엄중한 일이 실제적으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내용이 오늘 짧지 않은 사십 절까지 되는 말씀을 읽었는데요. 후반부의 내용을 요지를 짧게 정리하고 말씀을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이제 소주제를 보시면 미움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육 절 후반부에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 가운데 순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순탄하지 않냐면 이리 가운데 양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주 순탄하지만은 않고 미움을 받는 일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사도행전 이어서 말씀을 쭉 보시면요, 잡혀가고 채찍에 맞고 어려움이 있고 복음 전파에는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이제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자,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정작 두려워할 분이 누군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드러나게 될 것이고, 이십칠 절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이렇게 말씀하면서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이 정작 가장 두려워해야 될 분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혼을, 몸과 영혼을 지옥에 보낼 수 있는 권세가 있으신 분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복음 전파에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더 견디기 어려운 것이 주님의 심판이기 때문이죠. 주님의 심판이 더 견디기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아버지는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연이라는 없고 우연이란 것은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정작 두려워해야 될 분이 누군지 기억하고 복음 전파를 해라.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어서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족 사랑이 더 우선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가족 사랑이 더 우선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부모를 누가 주었는가 질문해 보면 됩니다. 부모를 하나님께서 주셨죠. 살아있는 부모에게 당연히 잘하라고 성경은 너무나 당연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지 않는 자는 불신자보다 악한 자니라. 또한 이 다른 복음서, 다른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주님을 쫓는 것이 무엇보다 우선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무엇이 있는가? 자, 사십 절, 사십이 절 말씀 마지막 부분인데요. 그 상을, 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어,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대단한 것 같지만 주님이 상세하게 위로하시고 자기 백성의 귀함을 나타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십이 절 말씀에는 이 복음을 전하는 자의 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마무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사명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을 두려워하고 어려움을 이기고 그렇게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마태복음 십 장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이 보는 것과 말과 행동, 삶의 모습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과 일치하십니까? 고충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분이 먼저 어려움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분이 먼저 십자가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인 우리는 본성적인 것에 부합하여 인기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비방받고 할 수 있으나 하나님 나라와 그를 그 그분을 목적으로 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 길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있습니다. 그 상을 받으시고 누리시길 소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부르심을 받은 자, 보내심을 받은 자로 살아가시는 소명자와 사명자의 길을 모두 걸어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 장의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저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구원으로 저희를 부르셨고 또 세상으로 복음을 전파하라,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라 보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소명자와 사명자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에 필요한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능력 있게 이 지역 사회, 이 땅 가운데 열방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권능으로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를 사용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도 승리하며 주님의 상을 모두 받는 확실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유다와 같이 회심하지 않은 자로서 그곳에는 있었으나 하나님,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세리라 하여도 비방을 받는 자였다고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그 은혜에 감격하여 나오는 자이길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장요한 시국 선교사님 그리고 충북 괴산 새찬양교회 김청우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부름을 받고 보냄을 받은 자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권능 있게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위해서 또 가지고 나온 마음의 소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편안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주 앞에 나와서 주의 은혜 입은 자로서 하나님 또 말씀과 기도, 은혜의 방편을 사용하여 주 앞에 나왔습니다. 주의 임재를 갈망하며 소망하며 나왔습니다. 하나님, 저희 자신과 교회가 권능 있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모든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을 능력 있게, 이 죄사함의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그런 구령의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장요한 시국 선교사님과 충북 괴산 새찬양교회 김청우 목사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며 힘있게 나아가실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하나님 막혀지지 않도록 담임 목사님 또 원로 목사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하나님 많이 부어주셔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의 역사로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과거에 얽매여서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죄와 여러 가지의 유혹과 시험에 하나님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넘어져서 일어날 힘이 없는 하나님 아버지 성도님들 하나님 일으켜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능력을 주시옵소서. 과거에 세리의 일이 있었으나 하나님 아버지 그 일이 문제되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힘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 모든 것 또한 공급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것들을 하나님 하나님 믿으면서 신뢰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몸과 영혼을 능히 죽이실 수 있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이 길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그 부름과 보내심의 그 상을 하나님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다와 같이 그 자리에는 있으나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 예수를 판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에 대해서 과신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겸비하여서 오직 은혜 입은 자임을 하나님 아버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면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